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은 정보를 효율적으로 전달함으로써 생산적인 분업을 가능하게 한다. 소비자들이 더 많은 연필을 원한다고 하더라도 중앙정부가 모든 관련자에게 무엇을 해야 하는지 지시할 필요가 없다. 정부가 지시할 필요가 없다. 소매업자들이 도매업자들에게 더 많은 주문을 해요. 도매업자들이 제조업자들한테 또 더 많은 주문을 해요. 제조업체는 목재나 황동, 흑연을 또 주문해요. 이렇게 이게 뭐야? Value chain이죠. 그래서 주문에 의해서 가격 체계가 자연적으로 만들어진다. 그래서 유연한 가격 체제를 지닌 자유시장이 올바르고 오히려 정확한 정보 이상을 제공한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더 높은 가격은 구매 의욕이 낮은 구매자들이 시장에서 이탈하거나 또 구매자들이 연필을 덜 사용하도록 유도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경제가 운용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경제가 어떻게 운용되는지 정부의 역할을 고려했을 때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련의 경제 현상, 여러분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슈링크플레이션, 또 스킨플레이션. 슈링크플레이션 뭐예요? 기업들이 물건 가격이 자꾸 오르니까 물건 가격을 높여잡지 않도록 양을 줄이는 행위죠. 또 양을 줄인, 예를 들어 삼백칠십오 밀리리터 맥주에서 삼백칠십 밀리리터로 줄이고, 또 네 개들이 핫도그 봉지에 다섯 개들이 핫도그 봉지인데 네 개로 줄이죠. 가격을 유지하기 위한 기업의 경영 전략이라고 하지만 그것을 소비자가 모를 거야 하면서 접근하니까 그건 소비자 기만이 되고 우롱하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오히려 스킨플레이션 혹은 지금은 스-, 어, 슈링크플레이션 소개한 건데 슈링크플레이션이라는 경영 전략을 꾀하려면 정확하게 고지하고 우리는 이런 이런 상황 속에서 이렇게 용량을 줄이거나 가격을 올리는 의사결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어, 공감을 받는 게 더 좋은 방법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스킨플레이션 같은 경우는 품질을 떨어뜨려요. 예를 들면 오렌지 원액이 너무 비싸지니까 오렌지 주스를 만드는데 백 퍼센트 오렌지 주스를 팔십 퍼센트 오렌지 주스로 바꿔요. 가격을 유지하려고. 이런 걸 스킨플레이션이라고 해요. 또, 어, 이 초코바가 있는데 초코바에 그 코코넛 밀크가 발라져 있거든요. 코코넛 오일이. 근데 코코넛 오일이 비싸니까 팜유로 바꿔서 발라요. 이런 게 가장 대표적인 스킨플레이션 현상이에요.
그런데 이런 현상들은 뭐 최근에 있었던 일이 아니고 우리나라에만 있었던 일이 아니고 세계적인 현상이고 굉장히 오랫동안 있었던 일이지만 유독 이런, 어, 현상들이 시민의, 어, 국민의, 어, 소비자의 정말 우롱을 하는 것이고 기만하는 행위라고 하면서 불매운동으로 대응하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정부가 가격을 통제하려고 하는 것이 그게 과연 맞는 행위인가 하는 고민을 하게 만들어요. 지금 여러분 잠깐 읽어보셨지만 가격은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것이고 그렇게 가격은 결정되어지는 것인데 가격을 올리지 못하도록 가격 인상, 가격 동결 압박을 취하게 되면 기업들은 또 생존하려고 더, 더 눈속임하거나 더 skimpflation, 더 어떤 슈링크플레이션 현상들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정부의 정책적인 움직임도 그게 과연 맞는 것인가 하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또 가격을 통제하려고 드는 이런 어떤 정책들은요, 더 위험할 수 있는 게 우리나라가 그냥 우리나라 내수 시장을 놓고 생각할 필요가, 생각해서는 안 돼요. 세계적인 시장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이 있는 제품인지를 가지고 지금 논해야 될 시점인데, 근데 가격을 통제하려고 들면 품질을 떨어뜨리거나 양을 줄이거나 하는 의사결정, 저사양화되고 저부가가치화해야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대외적으로 생각했을 때, 수출 경제를 또 생각해 봤을 때 더 고품질 경쟁, 고사양 경쟁, 고부가가치 경쟁, 이런 경쟁을 하도록 유도해야 되는데 가격을 못 올리게 만드는 이런 의사결정, 이런 어떤 규제책이 과연 단기간 안에는 가격을 안 올리게 만들 수 있지만 오히려 이런, 어? 아, 잘못된, 어, 슈링크플레이션, 스킨플레이션을 만들고, 그리고, 어, 고부가가치 제품 경쟁이 아닌 저부가가치 제품 경쟁으로, 어, 이렇게 내딛다 보면 결과적으로 소비자 후생도 안 좋아지거든요. 소비자 후생뿐만 아니라 세계 시장이라는 무대에서 더 경쟁력 있는 제품의 기회를 갖추기 위해서 더 한시라도 고민해야 될 이 시점에 우리 경제가 더 이제 저성장 고착화로 갈 수 있게 유도하는 그런 정책이 아닐까 하는 걱정이 돼요, 개인적으로. 여기서 이런 메시지를 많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이코노미스트의 사고, 경제학자가 바라보는 이 세상의 눈은 조금 더 그 현상, 가격 단실, 정책적으로도 비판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면에서 그것으로 인해 야기되는 것들을 생각해 본다면, 그죠? 결과적으로 앞에 논점을 제, 제시한 것처럼 연필 한 자루도 정말 사람이 직접 만들려면 하, 하루 종일이 아니라 인생을 통틀어서도 한 자루를 만들 수가 없을 거예요. 근데 그 연필 한 자루를 우리가 값싸게 누릴 수 있는 것은 어, 자유시장 경제에서 완전 경쟁하게 되는 그런 시장의 형태가 만들어지고 적절히 자기의 분업화된 체계에서 분업화된 일의 영역에서 전문성을 갖게 됨으로써 그게 어, 결과적으로 어, 저렴한 어, 연필을 쓸 수 있고 그게 우리의 삶의 질을 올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옷 하나 사는데, 이런 볼펜 하나 사는데 막대한 비용을 쓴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이 책을 읽고 정말 경제학자의 시각을 갖는데 여러분이 이 책이 아닌 다른 방식으로 경제학자의 view를 갖게 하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을 가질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연필 한 자루도 평생을 통틀어 못 만드는데 이 책을 정말 말 그대로 만드는 데는 정말 이게 뭐 얼마짜리죠? 이만 팔천 원 정도만 들까요? 그러지는 않을 거라는 거죠. 그런 식으로 어, 어, 저도 지금 이 책을 읽으면서 많이 배웠지만 어, 경제학적, 경제적인 어떤 view를 갖는 것은 그만큼 세상이 좀 더 커지게 만들고 나의 view를 좀 조금 더 높은 시선에서 내려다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저도 계속 읽어 나갔습니다. 정말 많은 것들을 읽으면서 저도 도움이 많이 됐는데요. 어, 오늘 지금 이 순간에 또 한 가지 꼭 읽어드리고 싶은 것이 어, 역시 경제학자들이 보고 있는 것이 효율성만은 아니다. 형평성도 같이 보고 있다라는 측면 보여드릴게요. 백구십일 페이지 쪽인데요. 효율성만 추구하면 대기업 위주로 또 부자 감세 뭐 이런 것들이 더 효율적일지 몰라요. 그러나 그 어떤 때보다도 이십삼 년 지금 소득 양극화가 벌어졌다는 사실 제가 즉시 분석을 통해서 읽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고물가 고금리가 등장하기 전 단계가 이십일 년이고 이십일 년 삼 분기의 소득 수준과 일 분위, 이 분위, 삼, 사, 오 분위까지 저소득층이 일 분위, 고소득층이 오 분위죠. 이 소득 분위별로 소득의 증가율을 이십일 년 삼 분기와 이십삼 년 삼 분기랑 비교를 해보니까 이십일 년 삼 위기로부터 지금까지 저소득층의 소득은 오히려 줄어들었고 팔, 구십만 원 정도에 해당하는 일 분위 소득, 어, 계층의, 어, 소득액이 오히려 줄어들었고 오 분위 근로소득을 비롯한 이 소득의 경우에는, 어, 약 팔백만 원 정도의 고소득층의 경우 그 소득이 정말 오, 육 퍼센트 증가했다는 이 사실을 제가 이미 여러분들께, 어, 가난한 자는 더 가난해지고 부유한 자는 더 부유해졌다라고 제 영상을 통해서 이미, 어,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만, 그런 소득 양극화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이런 문제를 생각해 보면 그냥 효율성의 잣대로만 경제정책하는 것도 중요할 수 있지만 그런 과정에서 소득 재분배는 뒤로 더 멀어지고 양극화가 더 벌어지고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닐까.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도, 어, 우리가 어떤 정책에 대한 비판적인 사고를 가질 수 있고, 우리가 비판적인 사고를 갖는 이유는 어떤 정치적으로 그 정부를 비판하기 위함이 아니라 뭐 야, 야당의 성격, 그러니까 진보적 서, 서, 성격을 갖고 있는 정부든 보수적 성격을 갖고 있는 정부든, 어, 둘 다 결과적으로 효율성과 형평성을 고루 갖춰 나간 정책 입안과 대응 전략을 꾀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우리 국민들의 목소리를 내자는 거죠. 제가 몇 번 인용해 드렸습니다만 정치는 국민의 수준이다. 정치는 국민의 수준이다. 그러니까 정치 수준을 우리가 비판하시지 마시고요. 그건 우리 스스로를 비판하자는 거예요. 우리 수준이 경제학적 사고를 갖고 여러 가지 잣대, 효율성의 눈과 형평성의 눈을 고루 갖추고 정부 정책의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비판적인 어떤 의견을 던지면 그게 우리가 더 나은 방향으로 갈 수 있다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저는 그런 생각을 많이 갖고 있고요. 역시 이 책에서도 어, 경제학자의 눈이 단순히 효율성만을 잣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형평성의 잣대도 같이 갖춰가야 된다. 특히 정부 정책은 더더군다나 형평성이 의 잣대가 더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정부 정책이 만약에 효율성의 잣대로만 한다면 독도에는 전기가 공급되면 안 되죠. 울릉도에는 전기가 공급되면 안 되죠. 울릉도에서 사용하는 전기 요금은 뭐 정말 하루 이렇게 형광등만 켰어도 몇백만 원이 나와야겠죠. 효율성의 잣대로만 생각한다면. 근데 형평성의 잣대로 어, 이 나라를 살림을 운영해야 되니까 울릉도에서의 전기요금이나 서울에서의 전기요금이나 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효율성의 잣대와 형평성의 잣대가 모두 필요하기 때문에 어쩌면 혹시나 여러분들이 효율성의 잣대로만 이 정부 정책의 모습을 판단하시는지, 혹은 반대로 어, 형평성의 잣대로 분배 문제로만 정부 정책을 비판하시는지, 그런 게 아니라 그 두 가지 기조가 어, 어우러져야 된다는 거죠. 효율성, 형평성, 그리고 안정성까지. 그게 이제 어, 경제학적인 사고고, 제대로 된 경제학자는 그 어떤 정권이든 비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정치적인 이해관계 입장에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전 정부는 뭐든지 잘못했습니까? 뭐든지 잘했습니까? 잘한 것도 있고 잘못한 것도 있겠죠. 현 정부는 뭐든지 잘합니까? 뭐든지 잘못했습니까? 어떻게 다 못하고 다 잘합니까? 잘한 것도 있고 잘못한 것도 있겠죠. 그러면 어쨌든 국민의, 우리 국민이 보수 정부를 선택했다면 보수적인 정책 기조를 어느 정도 인정해 줄 필요도 있을지 몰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쨌든 국민이 뽑았잖아요. 보수 정부를 뽑았잖아요. 모르고 뽑았다고요? 그럼 국민이 실수한 거죠. 그러니까 보수 정부를 뽑았기 때문에 보수적인 정책 운용 방향에 대해서 어느 정도 공감하지만 너무 효율성의 잣대로 가다가는 이런 양극화 현상이 벌어지니 분배적인 문제, 형평성의 문제도 같이 고민하면서 의사결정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전달해야 된다는 거죠. 다 잘못했고 잘못, 다 잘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전 정부도 마찬가지. 그래서 뭐 저의 이야기를 꾸준히 들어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저는 정치적인 색깔을 가, 뭐 제가 잘했다는 게 아니라 저는 정치적인 견해를 갖지 않고 오로지 경제적인 관점에서만 그 정책에 대해서 비판하고 동조하고 칭찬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런 일념하에 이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만, 그런 제 사명이 그래서 그런 겁니다. 정치적인 색깔을 띠면 안 된다고 판단을 하고요. 그런 것들을 그 누구도 비판의 대상이 되고 누구도 칭찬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래서 저도 뭐 반은 비판하고 반은 칭찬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게 의견을 좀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이 책에서 이코노미스트의 view로서, 세상을 보는 그 view로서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행복으로 가는 길이라는 주제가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경제학자가 마치 일 인당 국민소득이 증가하면 사람들이 행복감이나 삶의 만족도가 높아진다고 가정한다? 그렇지 않습니다. 경제학자도 그런 효율성론자, 효율성이 더 중요하다고 보는 자는 그런 판단을 하지만 형평성이 더 중요하다고 보는 자들은 또 그렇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경제학자들도 생각에 견해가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토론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 견해를 갖고 있는 지식인들이 토론을 거쳐서 더 나은 방향으로서 합리적인 어떤 방향을 모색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채널이 지향하는 바도 토론인 거고요. 가끔 제 채널 보시는 분들이 아, 왜 사람 게스트 초대해놓고 자기가 말 더 하냐고. 그런데 저는 인터뷰하는 게 아니라 토론하는 겁니다. 여기서 정말 주옥과 같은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저도 어떻게 생각하냐면 우리의 부, 그러니까 행복으로 가는 길인데 행복의 정의가 뭡니까? 여러분들 행복의 정의가 그대로 부입니까? 근데 행복의 정의에 부는 굉장히 관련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부는 어떤 부여야 될까? 제가 이 부분 읽어드릴게요. 인상적이었습니다. 삼백이십구 페이지. 한 취업 지원자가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 비싼 정장을 샀는데 다른 경쟁자도 똑같이 비싼 정장을 산다면 돈을 쓸데없이 썼다고 볼 수 있다. 이웃에게 자랑하려고 더 비싼 자동차를 사더라도 일 년 후에 이웃이 똑같은 모델의 최신형 자동차를 산다면 이득이 거의 없을 것이다. 더 멋지게 보이려고 성형수술에 많은 돈을 썼는데 경쟁자, 경쟁자들도 똑같이 성형한다면 어떤 이점도 얻지 못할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추구하는 부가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남들보다 더 많이 어, 갖고자 하는 게 부의 어떤 여러분이 추구하시는 바가 아닌가. 상징적인 의미에서 그게 백억이 될 수 있고 오십억이 될 수도 있고 그렇겠지만, 음, 근데 이 저자도 이런 문장을 남겼는데 이 문장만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절대소득과 상대소득이 모두 행복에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우리의 그 부에 대한 정의는 상대소득이고요. 상대적으로 부유할 때 부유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은 절대적인 부, 절대적인 부라고 한다면 어, 배고파서 굶주리거나 돈이 없어서 따뜻하게 옷을 못 사 입거나 돈이 없어서 아예 주거의 조건을 형성하지 못할 경우는 절대적인 부가 아닌 거죠. 근데 그 절대적인 부라 한다면 물론 또 대상마다 다르겠지만 그런 것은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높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절대적인 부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시면 좋겠고요. 뭐 그것보다 그 절대적인 부도 나는 아직 못 이뤘다 한다면 부를 위해 노력하셔야겠지만, 그 절대적인 부에 더 주안점을 두신다면 여러분 모두 모두가 한 분 한 분이 다 행복해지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저는 해봐요. 그래서 절대적인 부, 그러니까 상대적인 부로서 누구보다 더 부유해져야지 내가 행복해야 하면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 행복하지 않으실 거예요.
그게 아니라 절대적인 부의 수준은 어느 수준인가, 그에 내가 지금 못 미친다면 그에 미치도록 준비를 해야지 하는 생각으로 살아가신다면 또 정말 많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미 행복한 삶을 살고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물론 행복은 부가 아니지만 행복과 부가 연관됐다라는 전제하에 그 부라는 것은 분명 절대적 부의 기준이 돼야지 상대적 기준이 될 필요는 없다. 그러나 우리 경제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주로 상대적 부에 입각해서 부를 규명짓고, 왜 내, 내 부가 왜 남에 의해 결정되죠? 내 부는 내가 결정해야죠. 절대적으로 어떤 수준을 이루는 것이 절대적으로 내가 그래도 부유한 수준인가라는 것을 생각해보고, 상대적 부의 가치도 제가 존중합니다만 어, 절대적 부에 더 우선시한다면 우리 경제를 살아가는 우리 한 분 한 분도 어, 그 매사에 더 행복함을 누릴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는데 상대적 부가 아니라 절대적인 부 관점에서 네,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정말 이 책을 통해서 경제학자는 세상을 보는 눈을 어떤 식으로 갖고 있는지 좀 참조가 됐길 바라고, 저는 너무나 재밌게 읽었습니다. 그래서 뭐 겨울 동안에 어, 이 경제학에 한번 빠져보고 싶으시다 하신다면 어, 이 책을 좀 추천드리면 어떨까. 뭐 이 책이 좀 어렵다면 입문서가 있죠. 경제 읽어주는 남자의 십오 분 경제 특강. 그 입문서 읽고 이런 책 읽고 뭐 이렇게 하시면 어, 올 겨울이 좀 더 따뜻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책을 밖에서 읽진 않잖아요. 안에서 읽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더 따뜻한 시간을 보내실 수 있지 않을까. 농담 섞인 말씀도 드리면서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